반갑습니다. 미래가이드 황성수입니다. 요즘 뉴스에서 에이아이가 이제 광고도 만들고 게임도 설계할 거다라는 말을 자주 들어보셨을 건데요. 자, 그런데 그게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네이버와 카카오 그리고 국내 게임사들 안에서 진짜로 벌어지고 있는 변화입니다. 톡 속 에이아이가 어떻게 돈을 벌고 게임 하나로 회사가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에이아이는 광고의 방식을 바꾸고 스테이블 코인은 결제의 판을 새로 짜고 넷마블과 네오위즈, 엔소프트, 펄어비스 같은 게임사들은 다시 한번 도약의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사 분기 시장의 핵심 포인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이버입니다. 자, 네이버는 원래 검색의 이십 퍼센트를 에이아이 브리핑으로 전환했고요. 자, 내년에는 메인 앱 안에 전용 에이아이 탭을 새로 만들 예정입니다. 쇼핑, 플레이스, 금융 같은 세부 기능마다 에이아이가 직접 대화하면서 추천해주는 방식으로 진화 중입니다. 처음부터 모든 걸 통합하기보다는 각 영역의 완성도를 높인 뒤 하나로 묶는 전략입니다. 자, 결국 네이버는 검색 포털에서 에이아이 어시스턴트 플랫폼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카카오도 움직임이 빠른데요. 톡 안에서 들어가는 경량 에이아이인 카나나를 시작으로 지피티형 대화 기능을 순차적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친구 생일에 선물을 뭐 하지 하고 톡에 물어보면 에이아이가 바로 추천하고 결제까지 연결해주는 구조입니다. 자, 내년에는 멜론과 카카오페이 쇼핑 영역까지 확대되면서 에이아이가 광고, 결제, 컨텐츠까지 연결하는 생태계가 완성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 이제 광고 시장 얘기로 넘어가 볼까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 세계 검색 쿼리의 십 퍼센트 정도가 에이아이가 만들어주는 생성형 질의로 바뀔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 네이버는 에이아이 브리핑으로 정보형 쿼리를 흡수하고 있고요. 카카오는 지피티형 광고 추천을 통해서 톡 안에서 새로운 광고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에이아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광고 효율을 높이는 핵심 동력이 된 것입니다.
자, 결제도 빠르게 바뀌고 있는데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가 가시화되면서 네이버와 카카오 모두 새로운 금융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자, 네이버 파이낸셜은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서 크리에이터 정산과 해외 결제, 소액 거래를 하나로 묶는 구조를 준비 중입니다. 자, 이건 단순한 가상화폐가 아니라 에이아이 서비스 안에서 결제와 수익을 연결해주는 새로운 엔진이 되는 것입니다. 자, 시장에서는 네이버와 두나무의 협력도 주목하고 있는데요. 이 두 회사가 주식 교환이나 공동사업을 추진하면 결제와 디지털 자산 거래를 한 플랫폼에서 이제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네이버 페이는 단순 결제 앱을 넘어서 블록체인 기반의 거래 플랫폼으로 진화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자, 이건 네이버가 다시 한번 성장 스토리를 만들 수 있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게임 섹터로 가볼까요? 사 분기부터 내년 일 분기까지 대형 신작들이 줄줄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엔씨소프트의 아이온투, 펄어비스의 붉은 사막, 넷마블의 오리진과 스타다이브, 네오위즈의 고양이와 스프 신작까지, 자, 그야말로 신작 전쟁 시즌입니다. 자, 이 시기는 실적 변동성이 크지만 흥행작 하나만 터져도 업종 전체의 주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업계에서는 넷마블과 네오위즈에 특히 주목하고 있는데요. 자, 넷마블은 다양한 장르와 글로벌 퍼블리싱 역량으로 리스크가 분산되어 있고요. 스타다이브나 오리진이 성공하면 실적 레벨이 확 바뀔 수 있습니다. 네오위즈는 자체 개발력과 외부 아이피 협업이 모두 강점인데요. 중형 게임사 중에서도 수익 구조가 안정적이라서 지속 성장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자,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 두 회사를 각각 대형 대표주와 중형 기대주로 부르고 있습니다. 자, 카카오의 광고 부분도 꾸준하게 성장 중인데요. 에이아이 추천 알고리즘이 강화되면서 톡비즈 광고 단가와 클릭률이 동반 상승하고 있습니다. 톡채널과 비즈 챗봇을 중심으로 중소상공인 광고 시장까지 빠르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제 톡은 단순한 대화 앱을 넘어서 비즈니스 허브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자, 네이버의 핀테크 사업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분기별 결제 총액이 꾸준하게 늘고 있고요. 에이아이가 결제 추천과 금융상품을 연결해주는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이 본격적으로 도입되면 글로벌 결제 시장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자, 이 핀테크는 네이버의 실적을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든든한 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신작 얘기로 정리를 해볼까요? 엔씨소프트의 아이온투는 글로벌 팬층이 두껍고요. 펄어비스의 붉은 사막은 콘솔과 피씨 동시 출시로 글로벌 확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넷마블의 오리진과 네오위즈의 고양이와 스프 신작도 각각 장르 다변화와 해외 시장 공략을 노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 신작들이 내년 상반기 게임주들의 주가 방향을 결정할 중요한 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에이아이는 트래픽과 광고의 흐름을 바꾸고 있고요. 스테이블 코인은 결제 시스템을 바꾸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형 신작 라인업은 실적의 레벨을 바꾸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장은 누가 먼저 실행하느냐의 싸움인데요. 불안해하기보다는 흐름이 만들어지는 방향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준비된 기업과 기회를 잃는 투자자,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시장은 언제나 답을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늦은 밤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그럼 이상으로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미래가이드 황성수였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